말이 차별금지법이지 완전히 이제 종교 가정을 파괴하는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몇 가지 들겠습니다. 첫 번째는 남성의 몸을 한 사람이 본인이 여성이라고 주장해서 여탕에 들어갔을 때 여성들이 놀라서 이것을 쫓아낼 수가 없습니다. 오히려 여성들이 더 피해를 받고 벌을 받습니다. 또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동성애가 나쁘다고 이야기하면 이건 역시 벌금의 대상이 됩니다. 왜? 이런 어떤 혐오적 발언이라는 어떤 그런 걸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고, 이것으로 인해서 종교의 자유, 표현의 자유가 파괴되고 가정이 파괴되고 특히 여성이 일방적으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악법입니다.
오늘 많은 국민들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국회 본관 앞 계단을 가득 메웠는데 이러한 여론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?
네. 예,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면 대부분의 국민들이 반대를 할 겁니다. 그런데 현재까지는 차별금지법이 글자 그대로 아, 차별을 해서는 안 되지, 이 정도 일단 표면적으로 아는 경우 있기 때문에 찬성하시는 국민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이 차별금지법을 제대로 좀 알리는 것이 저희 같은 사람이라든지 특히 교계 지도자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왜 이 법을 지속적으로 좌파 진보 진영에서 하냐면 결국은 우파 보수의 가장 큰 기반이 교회고 그리고 건전한 가정이기 때문에 이것을 파괴를 하기 위해서 좌파 진보 진영에서 꾸준히 계속적으로 17대 때부터 법을 발의를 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